E클래스를 기반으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Legroom 공간 나쁘지 않죠. 지금이 할인이 제일 좋아요. 지금 남은 이십오 년식 물량을 빨리 확보를 해야 된다. 이 정도 성능, 옵션, 디자인, 그리고 프로모션을 반영한 차량 가격을 고려했을 때는 반갑습니다. 리스야놀자 안팀장입니다. 최근 들어서 벤츠 차량들의 판매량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경쟁사인 비엠더블유에 비해서 약간 밀리는 구도가 보이고 있는 상황 속에 이 차만큼은 정말 깔 게 없고 완벽함이 가득한 벤츠 E53 AMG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단점 딱 한 가지 빼고는 정말 완벽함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 만큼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현재 차량 가격과 프로모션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 벤츠 행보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왜냐? 차가 마음에 들지 않게 만든다는 평이 많아요. 예전에 그 삼각별만으로도 구입을 했던 시기가 그리워질 만큼 현재 벤츠의 인기는 비엠더블유에 역전됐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벤츠에서 최근 들어서 AMG 이 고성능 차량들만큼은 정말 진심을 담아 판매하고 있는데요. 에이엠지라고 해서 당연히 가격적인 부담은 되겠지만 실제 차량에 대한 성능, 옵션 등을 고려한다면 지금 보이시는 E53 AMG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괜찮게 나왔다 표현하고 싶습니다. 보시면 에이엠지의 전용 파나메리카 그릴과 함께 디자인 자체가 일반 E클래스와는 정말 다르게 느껴집니다. 일반적인 E클래스는 뭔가 애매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던 반면 E53 에이엠지는 화끈한 파워돔 본넷, 파나메리카 그릴, 하단에 하이 글로시가 들어간 범퍼 디자인 자체들도 확실히 스포티함을 잘 구사하는 게 엿보입니다. 어, 게다가 차량 가격은 일억 삼천팔백육십만 원으로 구성을 했고, 시트에 따라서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만 보통 블랙 시트의 경우는 발생은 안 하고 브라운이나 그레이 시트의 추가의 경우에는 사십이만 원이 붙긴 합니다만 들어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프로모션, 와, 거의 이천만 원에 가까운 가득한 프로모션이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판매되는 차량 가격에서 프로모션 빠진다면 굉장히 좋은 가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오십삼 AMG 같은 경우에는 경쟁 모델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포도어 실용성이 있는 세단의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 스펙과 가격대를 비교하려면 비엠더블유 엠 파이브가 대표적으로 들어가겠지만 엠 파이브는 이거보다 훨씬 더 가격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성능, 옵션, 디자인, 그리고 프로모션을 반영한 차량 가격을 고려했을 때는 E53 AMG 자체가 벤츠에서는 정말 잘 마케팅하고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다. 개인적으로 제가 돈 좀 있었으면 진짜 이 차량을 뽑고 싶을 정도로 상당히 매력적인 상황이다. 자, 측면도 한번 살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휠 디자인이 차량에 대한 완성도를 높여준다 생각하거든요. 지금 보시는 벤츠 E53 AMG 휠 정말 완벽합니다. 그 완벽함을 장식해주는 부분이 바로 이 레드색 캘리퍼라고 생각되거든요. AMG 전용 마크가 새겨진 이 빨간색 캘리퍼를 보면 너무 매력적이라 생각들고, 여기는 당연히 장식용이지만 터보와 함께 하이브리드가 새겨진 레터링도 눈에 띄네요. 이오삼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라인을 되게 재밌게 해놨어요. 일반 E클래스와 좀 차별화를 시키고 싶었는지 혹은 조금 더 스포티함을 끌어내려고 했던 건지 헤드라이트부터 시작되는 캐릭터 라인이 쭉 이어지다 중간에 한번 끊겨요. 그리고 다시 이어집니다. 되게 역동적이게 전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이게 단순하지만 이 캐릭터 라인 하나만으로도 차량에 대한 외관 디자인이 조금 더 살려주고 있다. 최신 유행하는 flush handle door 당연히 들어갔고, 야간엔 여기에 또 불이 들어와요. 어, 그런 감성들도 확실하게 잘 챙긴 모습입니다. Soft closing door 어, 들어갔을까? 들어갔어요. 역시 일억 이상 되면 벤츠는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E53 AMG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에 에디션 모델도 설명드렸었고 일반 모델들도 그 전에 팔았었던 걸 영상에 다 올렸었는데 지금이 할인이 제일 좋아요. 지금 남은 이십오 년식 물량을 빨리 확보를 해야 된다. 재고 자체가 많이 남아있잖아요. 왜냐, 할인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 앞에서 설명드린 이 차량의 유일한 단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테일 램프라고 생각됩니다. 이것 빼고는 정말 완벽한 디자인을 추구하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동원하여 육백십이 마력 정도 보여주거든요. 어, 출력 자체는 정말 어마어마하고 또 전기 모드까지도 기본적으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출퇴근 차량으로도 정말 훌륭하다. 자, 그리고 매력적인 포인트 중 하나가 바로 E 오십삼 에이엠지에 대한 이 레터링이 들어갔어요. 지금 E클래스 말고도 S클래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에스 육십삼 또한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 가미된 레터링이 들어갔는데, 전 이런 것도 세심한 감성이 또 느껴진다 생각되고, 기본적으로 four door, 세단, 즉 패밀리카로도 사용이 가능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나쁘지 않거든요. 살짝 열어보면, 이야, 뭐 이렇게 용품을 많이 챙겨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기 충전까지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는 모습이고, 아쉽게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 차량처럼 급속 충전은 안 됩니다. 완충을 통해 진행을 해야 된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후면부는 넓게 펼쳐진 스포일러 디자인, 그리고 두 발의 머플러 디자인이 일반 E클래스와의 확실한 차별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출고한 색상은 외장은 화이트고요, 실내는 그레이 시트입니다. 그레이 컬러감이 조금 밝아요. 관리가 좀 어려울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안 팀장은 시트 코팅을 기본적으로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서비스로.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멋스러움을 오목조목 잘 표현한 것 같아요. 기본적인 바탕은 당연히 E클래스를 깔고 가지만 핸들, 그리고 실내의 이 우드 트림 대신에 들어가는 카본 트림 디자인 자체가 너무 멋스러워요. 그리고 이 차량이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옵션도 되게 좋거든요. 부메스터 사운드, 정말 음질이 훌륭한 스피커가 들어가고요. 이 점 오 도 후륜 조향이 가능해요. 그래서 주차나 유턴에 대한 부분들도 확실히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지고요. 슈퍼스크린 기본적으로 제공되죠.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인해서 재밌는 드라이빙까지도 함께 느껴볼 수 있는데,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 보시면 핸들에서 조작이 따로 가능합니다. 또 재밌는 점은 고성능인데 이렇게 딱 시동 켜잖아요. 조용해요. 이런 정숙함이 느껴지는 고성능 차량, 이제는 확실히 시대적으로 많이 발전했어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의 조화로 인해서 연비에 대한 실용성도 느껴볼 수 있고, 이 내연기관 모드를 통해서도 재밌는, 그리고 또 짜릿한 주행까지도 가능하다 보니까 일석이조라는 표현이 맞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패밀리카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E클래스를 기반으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앞좌석을 뒤로 많이 당겼음에도 불구하고 legroom 공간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갔을 때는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겠습니다. 확실히 풀 체인지 이후로 휠베이스 공간을 더 많이 늘려놨기 때문에 이런 공간성, 거주성이 충분히 나오는 게 장점이라고도 보여지고요. 고성능 차량에 대한 인식을 조금 더 깨게 하는 아주 발전된 모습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마찬가지로 부메스터 사운드, 음악을 감상하기에 너무나도 좋죠. 그리고 ambient light 보세요. 이게 바로 벤츠만의 감성, 화려한 ambient light. 상황에 따라서도 이 ambient light가 또 조작이 되다 보니까 타면서 더욱더 매력적이게 느껴볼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루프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아, 시원하죠? 쾌적합니다. 그래서 멀미 날 일은 딱히 없을 것 같고, 뒷좌석 시트 포지션도 인체 공학적으로 아마 설계가 됐을 거예요. 착좌감도 괜찮고 장거리 주행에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로 예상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일억 삼천팔백육십만 원이란 가격을 자랑하지만 프로모션도 지금 특급 폭풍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벤츠 E 오십삼 AMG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만나봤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많은 장점들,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다 설명드리진 못했지만 단점 한 가지 제외하고는 정말 완벽함을 고수하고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 들어서 벤츠가 어, 차량을 잘 못 만들고 있다라는 인식을 확 깨버릴 수 있는 차량인 만큼 짜릿한 주행과 편안한 주행, 실용적인 연비 효율까지 느껴보고 싶은 분들께서는 벤츠 E 오십삼 AMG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스와 장기렌트는 리스야놀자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